일본의 원전 오염수 방류 걱정이 많지? 오해를 풀어줄게. 일본의 계획은 이래. 정부는 국제원자력기구와 함께 안전성을 꼼꼼하게 검증하고 있어.
선동과 조작, 가짜 뉴스와 괴담으로 자유 대한민국을 흔들고 위협하며.
기시다 총리는 회담에서 오염수 해양 방류 계획의 안전성과 감시 시스템 등을 윤 대통령에게 직접 설명하고.
정부는 오늘 도쿄전력의 오염수 처리 계획이 국제 기준에 부합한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미국이 일본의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오염수 해양 방류 계획을 사실상 지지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일제강점기 강제동원 피해자들 배상은 한국 기업들이 기금을 만들어 지급하겠다. 정부가 공식 발표했습니다. 일본 전범 기업의 배상, 사과는 결국 모두 빠졌습니다.
그런 거는 꼭 굶어 죽어도 안 받아요.
미국의 가장 가까운 두 동맹이 협력의 신기원을 열었다며.
미국은 이례적으로 기다렸다는 듯 우리 정부 발표를 대대적으로 환영했습니다.
오는 십팔 일 한미일 정상회의가 끝난 뒤 오염수 방류 시기를 최종 결정할 것이라고.
Japan, Korea together, which has lots of benefits, including.